저는 어린 시절 유년기 때부터 기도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기도를 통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삶에서 현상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과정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삶의 문제는 영적인 문제들과 맥을 같이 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삶의 문제를 곧 영적인 문제로만 바라보는 것은 옳지 못한 태도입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문 심리 상담, 병원 치료, 주변 사람들을 통한 도움, 인지적인 성숙, 건강, 회복과 같은 이런 다양한 문제 해결 방법을 기반으로 영적인 치유를 통해 본질적인 치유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과 관련하여 이 부분을 정리해보면 먼저 문제 상황은 귀신 들린 딸입니다. 이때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에 대해서 치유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믿었어요. 치유에 대한 강력한 믿음이 있었고 이 가운데 예수님께서 임재하여 주셨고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딸의 몸 안에 있었던 귀신이 몸 안에서 나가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게 되었죠. 그리고 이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이 과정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무한 반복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강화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덧붙여 말씀드리면 문제 해결에 있어서는 점진적인 해결 그리고 즉각적인 해결 두 가지 과정이 있을 수 있어요. 아직 예수님께 한 번도 기도해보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기도해보세요. 문제가 해결되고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할 뿐만 아니라 믿음의 강화의 여정까지 경험을 해보면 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지 공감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